안녕하세요. 하영우 변호사입니다. 요양시설에 계신 아버지가 코로나 확진 후 13일간 치료 없이 방치되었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숨졌습니다. 법은 이 죽음을 어떻게 판단할까요? 거동이 불편한 90대 아버지는 요양시설에 입소했습니다. 직원과 방문객 상당수가 마스크를 쓰지 않았고 결국 감염되었습니다. 병원은 병실이 없다며 입원을 거부했고 아버지는 시설로 돌아와 13일간 방치되었습니다.
병실이 없다. 그 한마디가 생과 사를 갈랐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법정에서 다시 다뤄지게 됩니다. 요양시설은 감염병 예방법과 노인복지법에 따라 방역관리 의무가 있습니다. 직원들이 마스크를 쓰지 않았다면 그 자체로 시설의 관리 소홀입니다. 감염 예방 조치를 하지 않았다면 명백히 과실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병원은 환자의 상태가 악화되면 상급병원으로 즉시 이송해야 합니다. 병실이 없다는 이유로 환자를 다시 시설로 보낸 건 중대한 과실입니다. 유족은 사망이 방치와 직접 연결된 사실, 즉 인과관계를 입증해야 합니다. 실제 법원은 전원 의무를 다하지 않아 사망한 사건에서 병원 과실을 인정했습니다. 이번 사건도 같은 맥락입니다. 소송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방역 지침 위반 정황. 둘째, 환자 상태 관리 소홀. 셋째, 전원 지연의 인과관계. 이 세 가지를 모두 입증해야 합니다. 유족은 즉시 시설에 내용 증명을 보내고 CCTV 열람을 요구해야 합니다. 또한 사망진단서와 의료기록, 통화 내역 등은 반드시 확보해야 합니다. 이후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해 치료비, 장례비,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요양시설은 단순한 돌봄 공간이 아닙니다. 환자의 생명을 지키는 의료적 관리 책임이 있습니다. 이 사건은 병실 없음이 아니라 책임 없음으로 변질된 참극입니다. 고령자 방치로 인한 사망, 반드시 책임을 묻겠습니다. 유족의 권리, 법이 끝까지 함께합니다.